오늘도 찬스! 사시사철 꼭 발라야 되는 게 있죠? 뭘까요? 그렇지 그렇지. 아, 이제 다 야무져요. 선크림이에요, 선크림. 자외선 차단제는 봄이고 여름이고 가을이고 겨울이고 반드시 속옷 입듯이 반드시 발라줘야 되는 카테고리 영역이에요. 노화의 주범 중에 하나가 자외선이기 때문에 뭐 김이 올라온다 이 수준이 아니라 이제 탄력을 무너뜨리는 유브이에이, 유브이비 자외선 너무 이제 익히 알죠? 선크림에 관한 요청은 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 타이밍에 저도 민감하고 수부지기 때문에 많은 선크림을 막 써보고 테스트 해봤는데 그 중에서 정말 좋았던 여섯 개를 딱 들고 왔어요. 진또배기 다 내돈내산이고 제가 쓰고 좋았던 선크림을 오늘 소개해드리는 시간이고 유분 수분 테스트까지 낱낱이 리얼하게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을볕은 아시죠? 더 무서워요. 여름보다. 가을에 방심하면 김이 올라와요. 오찬이 써보고 정말 만족했던 여섯 가지 선 제품을 오늘 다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아, 요 선크림 너무 잘 썼어요 라고 소개한 이후로 제가 쭉 잘 쓰고 있는 선크림인데 요거예요. 아, 여기저기서 아 이거 좋지 라고 하실 거예요. 메디힐 마데카소사이드 수분 선세럼 흔적 리페어입니다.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피에이 뽀뿔이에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완전 세럼이에요. 선 제품 중에도 요즘에 뭐 스틱도 있고 크림도 있고 여러 가지 쿠션도 있지만 또 크림 안에서 좀 더 제형이 라이트하게 선 세럼으로 나온 브랜드들이 있는데 세럼이에요. 좀 뾰족해진 팁으로 리뉴얼이 된 게 있대요. 리뉴얼 전인데 성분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칠 초에 한 개씩 팔리는 수분 선세럼이고 제가 쓰던 거 갖고 온 거거든요. 눈시림 없고 로션 같은 발림성이고 이 안에 마데카소사이드가 처방돼서 순하게 watery하다가 특징인데 제형이 선세럼이에요. 그렇다고 막 물처럼 흐르지 않아요. 물처럼 흐르는 건 이따 또 있는데 요거는 딱 로션 같은 제형이에요. 크림과 완전 흐르는 세럼의 중간 단계고 좀 산뜻한 편에 속해요. 그래서 요 메디힐은 딱 포션이 지성 피부, 지복합 쓰기 딱 좋아요. 그리고 촉촉함도 어느 정도 탑재가 당연히 돼 있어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여섯 개는 다 촉촉해요. 근데 쏙 먹죠. 개눈 감추도 먹죠. 그러니까 선세럼의 특징이 딱 요거예요. 흡수가 엄청 빠른 거. 그래서 메디힐은 나는 오찬님 좀 산뜻한 거를 유독 원해요 하시면 요거 쓰시면 되게 좋아요. 남자 찬떡이 분들도 요 메디힐 걸 참 많이 써요. 순한데 산뜻한 걸 찾아요 하시면 요거. 음, 확실히 다른 것보다 끈적임이 확실히 덜해요. 그래서 오늘 메디힐을 들고 왔어요. 그래서 지성 그리고 끈적임 정말 극도로 싫어하는 분들 메디힐 강추입니다. 아, 요건 빠질 수 없죠. 이거 완전 제 찐사랑이고 제가 홈쇼핑에서 방송을 오래 했던 상품이에요. 개발 테스트에 제가 함께 했기 때문에 저는 제 자식 같은 상품 중에 하나거든요. 아, 지분은 난 없어요. 셀라보 선크림이에요. 셀라보 워터 다이브 선크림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피에이 뽀뿔이고요. 이 셀라보는 제가 삼 년을 함께 했죠. 이 개발에 같이 참여해서 뛰어들 때 제 요청사항은 뭐였냐면 저처럼 피부 힘들고 건조한 분들이 쓰기 참 좋은 선크림 만들어주세요. 정말 스킨케어 같은 발림성과 스킨케어 같은 효과를 좀 내는 선크림을 휘뚜루마뚜루 막 쓸 수 있는 선크림을 만들고 싶어요가 제 슬로건이었어요. 그거에 아주 예, 만족도가 높은, 그래서 저희 어머니도 너무 좋아하시고 아까 말씀드린 감독님들도 사랑하는 셀라보인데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스킨케어 성분 팔십육 퍼센트예요. 그걸 제가 되게 중요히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진짜 바쁜 날 이거 하나 발라도 좀 당김 없이 스킨케어 한 느낌을 좀 냈으면 좋겠습니다. 해서 제조사한테도 제가 많은 요청을 좀 드렸던, 그리고 수입 원료까지 제가 이렇게 다 넣어놨어요. 인공색소 없어요. 그린 컬러고 이게 쭉 발리면 뭐 색깔이 올라오거나 그런 거 없어요. 쫙 밀착돼요. 선크림 맞는데 어, 마치 바른 후감은 좀 세럼처럼 내고 싶어요. 너무 무게감 있지 않게 를 가장 신경 쓴 거. 쏙 역시나 또 빠르게 먹죠. 눈시림 걱정 진짜 없고요. 요걸 딱 바르고 쿠션 팩트나 뭐 파운데이션이나 비비크림이나 베이스를 딱 얹으면 광이 아주 윤슬처럼 찰랑찰랑찰랑하게 나요. 팬들이 진짜 많아요. 정말 선크림 까다로운 분들도 유목민 분들도 이거를 많이 쓰시는 셀라보 스킨케어 선크림. 지금 물량을 이번 시즌 찍어놓은 걸 거의 다 팔아서 물량이 없어서 홈쇼핑을 지금 못하고 있어서 지금 여기저기서 저한테 우리 감독님들도 이거 방송 언제 하나요? 막 요청이 많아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브랜드를 설득해야 되는 상황인데 아무튼 아주 귀한 선크림입니다. 그래서 내 입으로 부끄럽지만 홈쇼핑계 요 한 삼 년간 선크림계 시장을 완전 바꿔놓은 선크림이에요. 그래서 참 후기가 좋은 선크림. 모든 피부 타입이 쓰기 좋아요. 그리고 건성, 악건성 분들은 눈에서 하트 나오고요. 스킨케어 함량이 상당히 높게 포션돼 있어서 스킨케어 효과를 좀 명확히 누리고 싶은 분들은 이거 쓰시면 아주 만족하실 겁니다. 제 동기 쇼호스트 황땡땡 쇼호스트가 예전에 여기 비비크림가 너무 좋아 오빠, 그래서 성분이 되게 좋다고 알고, 그 되게 옛날이에요. 그래서 약간 성분에 대한 믿음이 있는 브랜드거든요. 여기 다 아시죠? 스킨천사 마다가스카르 센텔라 히알루시카 워터핏 선세럼이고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피에이 뽀뿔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선세럼이거든요. 여기도 센텔라 병풀 추출물이죠. 성분 들어있고 히알루시카 히알루론산이 들어있나 봐요. 이거의 특징은 피부 민감한 분들 추천드려요. 그래서 제가 갖고 온 거예요. 제가 피부 민감하고 힘들었을 때 이 선세럼을 좀 그땐 발라봤어요. 근데 사실 모험이거든요. 피부가 힘들고 안 좋을 때 선크림을 잘못 발랐다가 한 번 더 뒤집어질까 봐. 근데 이 선세럼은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아, 피부 민감하고 조금 고민이 있다, 뭔가 트러블성 약간 고민이 있다, 이런 분들이 선크림을 발라야 한다 할 때는 저는 오늘 보여드린 것 중엔 이걸 좀 추천드려요. 제형은 평범해요. 음, 선세럼인데 아까 메디힐도 선세럼이었지만 메디힐보다 좀 더 크림처럼 조금 더 늦게 떨어지죠. 잡고 있는 능력이 있고, 역시나 뭐 유기자차니까 흡수가 빠르고 예, 뭐 뭉탱이지거나 이런 거 없이 싹 바르고 정말 리얼 무향이에요. 이 포션은 피부 민감해요, 힘들어하신 분들은 스킨천사 거 요거 쓰시길 좀 추천드려요. 그래서 오늘 들고 왔어요. 요거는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제 친구가 추천해줘서 제가 쓰게 된 건데 이것도 되게 순해서 추천을 받았어요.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이 선 제품들이 거의 결이 비슷해요. 저처럼 민감하고 힘든 건조한 분들, 피부 약간 좀 문제 생기는 분들, 이런 분들은 요거 쓰시면 되는 오늘 컨텐츠니까 요겁니다. 이아이오 모이스트 핏 선크림이고 오십 밀리리터예요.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피에이 뽀뿔이에요. 뭐 국내 최고 자외선 차단 지수는 다 동일하고, 여기는 이제 강화도 사철 쑥 추출물, 제주 녹차 추출물, 양모밀 추출물 해서 자외선 받으면 달아오르니까 진정 효과에 많이 좀 집중을 하고 있는 선 제품이에요. 그리고 끈적임이 덜하다, 뭐 전성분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이다 요런 거, 또 이십 가지 주의 성분 무첨가, 뭐 동물 실험 no, 해양 생태계 위협 성분 배제, 요런 거는 요즘 대동소이하게 다 이렇게 진행하거든요. 뭐 그런 컨셉이고, 앞에 스킨천사랑 좀 유사해요. 어, 요 느낌 떨어지는 속도도 스킨천사랑 상당히 유사하죠. 진짜 쏙 먹어요. 근데 스킨천사보다 조금 더 힘있게, 힘있게 눌러주면서 바르는 그 디테일함은 좀 있어야 돼요. 이 제품은 건성인 분들 또는 악건성인 분들이 써도 되게 좋고, 약간 살짝의 유분이 느낌이 조금 더 있어요. 근데 이것도 장점은 한겨울에 살짝 또 방어선처럼 유분막을 씌워주면 건조한 게 조금 덜 느껴지잖아요. 막을 딱 씌워주면 그런 느낌 원하시는 분들은 이거 쓰시면 좋아요. 근데 이거 썼을 때 개인적으로 저도 트러블이나 이런 게 없었어요. 은근히 팬 많을 거예요. 이 브랜드는 뭐 너무 유명하죠. 에스네이처. 에스네이처 아쿠아 삼육오 유브이 선크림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피에이 뽀뿔이고 팔십 밀리리터입니다. 제일 잘하는 게 이 집의 뭐예요? 보습. 에스네이처는 이제 보습을 신경을 많이 쓰는 이제 막 수분 천재 에스네이처, 여기 웹기도 그런 게 써 있는데 그런 거고, 블루 라이트까지 차단 효과가 있대요. 그 민감성 피부 안자극 대체 테스트 이런 거 다 받았고, 판테놀과 알란토인 피부 장벽 성분에 좀 신경을 많이 썼고, 네, 아예 써있네요. 유기자차. 사실 오늘 보여드린 것 중에 가장 체감상 묵직해요. 제형도 묵직하고 발렸을 때 발림성도 가장 묵직해요. 좀 악건성, 건성인 분들 아까 이아이오나 에스네이처 쓰면 되게 좋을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순해요. 그래서 약간 수분 천재 같은 느낌이 있어서 요런 딱 크림이에요. 크림 딱 무섭구독하죠. 그래서 이거는 보시면 딱 좀 더 힘을 주고 먹어 봐봐요. 아까 뭐 스킨천사나 셀라보나 메디는 요 정도면 쏙 먹는데 벌써 롤링 좀 많이 필요해요. 근데 그만큼 얘는 좀 한겨울용이 아닐까? 네, 그래서 완전 막 체감온도 영하 이십 도 떨어질 때 하나라도 이 내복 같은 보습막이 필요할 때는 에스네이처 쓰면 딱 그 한겨울에 되게 좋지 않을까 해서 지금 들고 온, 오찬 피부엔 트러블 없이 정말 잘 썼던, 화장도 되게 잘 붙고, 그래서 피부를 정말 짱짱한 매트리스처럼 바꿔놓는 선크림은 에스네이처예요. 일명 한겨울용 아, 일 것 같아요. 그래서 고포션으로 들고 왔어요. 오늘 보여드린 것 중에 가장 라이트해요. 아, 이것도 유튜브 봐도 많은 분들 칭찬 많이 하시더라고요. 프롬리에 비건 이지에프 시카 워터 선 앰플이에요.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피에이 뽀뿔이에요. 오십육 밀리리터예요. 특이하다. <laughs> 오십육 밀리리터래. 무기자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에 또 무기자차 버전 있어요. 저는 그거 괜찮게 잘 썼거든요. 쓰시면 되고, 하지만 그거보다 더 애정이 큰 게 사실 이 제품이어서. 그리고 뭐 올리브영 일 위 선 앰플 전체 판매 랭킹 일 위를 뭐 먹은 적이 있대요. 예, 그리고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들이 많이 쓰시네요. 이게 화잘먹으로 유명하더라고요. 칠십삼 퍼센트 수분 에센스, 뭐 진정, 뭐 수분 손실량 개선 이런 거 있고 저자극 테스트 오케이, 이지에프 단백질 성분이죠. 이지에프 성분이 함유가 돼 있대요. 그래서 이거를 오늘 들고 온 이유는 오찬님 그래서 여섯 개 중에 가장 산뜻한 게 뭐예요? 그럼 저는 당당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게 가장 산뜻해요. 이게 가장 빨리 먹어요. 선 앰플이지만 어떻게 세럼 제형이에요. 이게 가장 제형이 제일 묽거든요. 이거는 진짜 금방 먹어요. 그 가장 라이트해요. 그래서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들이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 것 같아요. 왜냐면 기초를 탄탄히 하되 또 너무 두껍게 너무 무겁게 하면 뒤에 파운데이션이 지장이 있기 때문에 얇게 가볍게 막 벽돌 쌓기처럼 가기 딱 좋은 선 제품이에요. 남자분들이 써도 참 만족하실 거예요. 가장 가볍고 산뜻한 걸 원해요. 흡수도 좀 빨리 되는 걸 원해 하면 여섯 개 중에 이게 가장 빨라요. 개인적인 느낌이. 역시나 오찬 피부에 트러블 문제 없었고요. 가장 묵직한 건 에스네이처 이아이오가 좀 묵직했고, 가장 산뜻한 건 이렇게 생겨 산뜻해요. 발랐을 때. 근데 가장 이 중에 또 산뜻한 게 이거예요. 사계절 내내 쓰기 좋고 여름에도 쓰기 좋고 얘도 이뻐 죽겠어. 제 기기 테스트와 기름종이 테스트 보셨죠? 이거 완전 진또배기 찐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하면서 어머 어머 대박 대박 이러면서 했거든요. 자, 다 미묘해요. 수분 유분이 다 미묘한데 수분 일 등이 셀라보예요. 그리고 유분감 일 등은, 근데 유분감도 다 유사해요. 그러니까 유분 일 등이라고 해서 막 기름지고 이러다기보다 또 유분감 일 등은 또 막을 쳐주니까 한겨울에 되게 좋거든요. 유분 일 등은 스킨천사랑 이아이오가 공동 일 등이에요. 뒷면에 기름종이가 제일 많이 퍼진 거, 그냥 퍼진 것만 봤을 때는 프롬리에와 스킨천사가 가장 유사하게 퍼진 면적은 커요. 네, 제일 안 퍼진 거는 이아이오인데 되게 재밌는 건 뭐냐면 이아이오는 많이 안 퍼진 대신에 좀 진해요. 어, 진하게 퍼져 있어요. 그리고 가장 흐리게 번진 거는 면적은 넓지만 흐리게 번진 건 셀라보랑 에스네이처가 좀 흐리게 번졌어요. 수분감이 좀 있다는 반증인 것 같아요. 유수분의 차이가 적은 거, 유수분 밸런스 일 등은 어우 신기하다. 셀라보가 일 등이에요. 이거 진짜 리얼, 완전 찐이에요. 하늘의 맹세. 오찬을 쓰고 만족했던 여섯 명의 왕들이기 때문에 내 기호에 맞게, 피부 타입에 맞게, 취향에 맞게 고르면 참 좋겠다. 오케이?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유용하죠? 언제나 그랬듯 유용하죠? 왜냐면 선 제품은 필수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꼭 발라야 되고, 우리 그 유명한 인터넷에 떠도는 사진 알잖아요. 트럭 운전기사님이 많이 받은 쪽은 완전 피부가 탄력이 많이 무너져 있는, 또 얼굴은 되게 톤도 좋고 탄력감도 있으신데 목이 또 탄력이 많이 무너진 그런 사진도 많이 인터넷에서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단순 타는 게 아니라 피부 노화의 지름길이기 때문에 선은 무조건 집에서도 바른 여배우분들도 되게 많다고 많이 티비에서 보니까 중요합니다. 저도 악착같이 바르거든요. 그래서 제가 써보고 좋았던 여섯 개의 왕중왕들을 현 시점 모아봤습니다.
여러분 요 중에 선택하세요. 알았죠? 요런 또 쏠쏠한 컨텐츠들, 제품들 백 퍼센트 만 퍼센트 리얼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안녕! 오늘도 찬스!